긴급차량 구조차는 병원이나 사고 발생 지역으로 빨리 가는 게 중요한데요. 하지만 신호나 교통체증 등으로 인해 골든타임 안에 도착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인천시와 인천경찰청이 첨단 신호 시스템을 통해 구조차가 계속 초록색 신호를 받으며 목적지에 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기자입니다.
구조차가 사거리에 진입하자 빨간 불이었던 신호가 파란 불로 바뀝니다. 긴급 차량 구조차가 계속 초록색 신호를 받으며 막힘없이 목적지인 병원에 갑니다. 긴급 차량이 목적지까지 계속 녹색 신호를 받아 빨리 갈 수 있도록 하는 첨단 신호 제어 시스템을 인천시와 인천경찰청이 협업해 만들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과 빅데이터를 활용해 만들어진 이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교통 흐름을 교통종합상황실에 전달합니다. 상황실에선 구조차가 빨리 갈 수 있는 최적의 도로를 알려줘 혼합 시간일 경우 13분 걸리는 거리가 4분으로 단축됐습니다. 또 주행시험을 했을 때 화재 발생 시 소방차가 현장에 7분 내에 도착해야 하는 골든타임을 100% 달성했습니다.
일반 차량들에게 양보 운전을 요청하거나 빨간 불에도 신호를 무시하면서 교차로를 지나가야만 했는데, 이번에 인천시에서 ITS 구축 사업을 통해 구축한 하이브리드 방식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은 인접한 교차로는 즉시 제어해주고 이후 교차로들은 녹색 신호로 연장해줘서 끝까지 막힘없이 더 빨리 현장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지능형 교통종합상황실에선 무단횡단을 하는 보행자를 파악하고 차로별 교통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천경찰청은 수집되는 데이터를 통해 교통혼잡과 사고 발생률을 줄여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기존 시스템에서는 현장 근무자와 상황실 근무자가 일일이 신고 등으로 피드백이 이루어졌다면 새로이 업그레이드된 지능형 교통 시스템에서는 초실시간으로 자동으로 인지되어 보다 더 정확하고 신속한 교통 대응이 가능합니다.
전국 최초로 빅데이터를 활용한 지능형 교통종합상황실 운영을 시작한 인천시, 앞으로 제공될 교통행정 서비스가 주목됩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